55번입니다. 그림이 너무 예쁘고 귀여운데 문제는 색칠한 부분에 넓이를 구하는 문제거든요. 그러면은 피타고라스 증명 과정에서 사용됐던 건데 이 두 개의 PQ의 넓이를 더한 거하고 아예 이 R 한 개의 넓이가 똑같다 라는 게 있었어. 두 개를 더한 거랑 하나는 같다. 요걸 이용하시면 되거든요. 넓이가 3, 3은 9고요. 4, 4, 16이에요. 그러면 두 개 더해서 얘랑 얘랑 더해서 25가 되겠죠. 여기는 25라는 걸 알았다. 그러면 또 여기 두 개 더해도 9가 되겠네요. 그래서 각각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두 개 더한 거는 9가 됩니다. 그 이유는 얘랑 얘랑 더해서 얘가 되기 때문이죠. 또 이쪽도 그래요. 얘랑 얘랑 더해서 요게 돼야 되거든. 그래서 이 넓이는 <clears throat> 각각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두 개를 더해가지고 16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럼 넓이를 구해야 되니까 9 더하기 9 더하기 16 더하기 16 더하기 25를 하면 돼요. 다 더하게 되면 정답은 75 제곱센티미터 되겠습니다.